자, 실무수행 평가 어, 사 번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결산 자료를 참고하여 결산을 수행하시오입니다. 단 제시된 자료 외에는 없다고 가정합니다. 자, 일 번은 어, 수동결산 및 자동결산이고요. 어, 세 가지 내용이 여기 한 번에 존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중에 자, 일 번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기말 미사용 소모품의 내역은 다음과 같다. 회사는 소모품 구입 시 자산으로 처리하고 있다. 자, 문제에서는 구입 시 자산으로 지금 처리를 하고 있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당시에 구입을 했을 때는 차변에 소모품이 아니, 아, 소모품비가 아니고 소모품으로 이제 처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증거를 이제 보자면은 재무상태표에 자 클릭하시면은 현재는 지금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소모품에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육백만 원을 지금 구입했다고 유월 이십칠일자에 지금 현재 요렇게 계정 과목이 지금 처리가 돼 있습니다. 육백만 원. 그런데 이것도 이제 이건 전체 이제 금액으로 된 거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저기 보시면은 현재 지금 구십구만 원이 현재 지금 재고조사 때 지금 남아있는 금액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육백만 원에 요렇게 해서 이제 어 구입해가 어 이제 회계 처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만 이제 구십구만 원이 남은 거예요. 그러면 얼마만큼 쓴 거예요? 육백에서 구백구십구만 원만큼 남았으면은 대략 뭐 오백 얼마 정도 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육백만 원에서 그 다음에 어 빼기에가 구십구만 원만큼 남았으니까 사용한 금액은 오백일만 원만큼 썼다는 거예요. 오백일만 원만큼. 요렇게 해서 사용 금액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그러면은 오백일만 원만큼 이제 사용을 했고 남은 재고액은 구십구만 원만큼 남아있으니까 그러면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하냐면은 그럼 요렇게 이제 해주면 되죠. 자, 전체 메뉴에 일반 전표 입력, 자, 클릭합니다. 자, 십이월 삼십일일자 조회합니다. 자, 그러면 차변에는 현재 지금 소모품으로 처리했잖아요. 소모품으로 처리하는 경우에는 내가 쓴 만큼 비용으로 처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제, 어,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자, 계정 과목은 아까 얘기했듯이 소모품으로 처리했잖아요. 소모품은 이제 자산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모품은 안 쓴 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 쓴 거.
안 쓴 거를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사용한 만큼 비용으로 어, 처리를 한다. 요렇게 이제 배우거든요. 근데 저도 그 학원에서 똑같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지금 우리가 어, 샀긴 샀는데 어, 이제 말일에 그 이제 연말이죠. 연말에 이제 쓴 만큼 이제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목적을 잘 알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소모품비로 이제 처리하는 경우에는 비용이잖아요. 요거는 이미 내가 다 쓸 목적인 거예요. 근데 정작 회사에서 다 못 쓰거든요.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역으로 사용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에서 제외를 시켜줘야 돼요. 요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해줘요. 근데 실제로 회사에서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소모품비로 많이 쓰기 때문에 반대로 안 쓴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에서 제외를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실무에서는 많이들 활용을 하는 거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소모품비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 소모품비에 대해서 내가 쓴 만큼 비용으로 처리를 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재무상태표에 조회했을 때 금액이 구십구만이 남다는 걸 꼭 확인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변에는 어, 소모품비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내가 쓴 금액 오백일만 원만큼 썼습니다. 전체 육백만 원에서 구십구만 원만큼 남아있다는 거는 오백일만 원만큼 내가 썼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변에 이제 소모품비가 되고 대변에는 소모품이 됩니다. 소모품. 왜 썼으니까 자산은 비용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모품이 되는 거고 오백일만 원만큼 처리해줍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함으로써 재무상태표에 다시 조회키를 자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에 구십구만 원이 정확하게 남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쓴 금액은 오백일만 원이니까 재고조사했을 때 구십구만 원이 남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십구만 원만큼 정확하게 일치하나 요것도 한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자, 기말 상품 재고액은 이천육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 메뉴에 자, 클릭을 해서 결산자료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일에서 십이월로 잡아주고요. 뭐 매출원가 및 경비 선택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눈에 딱 보일 거예요. 기말 상품 재고액 눈에 보이죠? 예, 거기에 이천육백만 원만큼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고 전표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결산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돼 있으면은 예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전표 추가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자, 이 문제는 요게 끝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 일반 전표에 십이월 말일자로 해서 상품 매출원가하고 상품이 결산분개 돼 있다는 거 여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삼 번입니다. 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확정일인데 전체 메뉴에 자, 클릭을 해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자, 클릭해 줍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에서 수행과제에 보시면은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적혀있죠. 자, 그래서 작성을 하라고 돼 있고, 단 이익잉여금 처분조, 처분계산서 조회 시 저장된 데이터 불러오기를 아니오로 선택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오로 이렇게 해주고요. 전표 추가를 이용을 해서 대체 손익분개를 수행하랍니다. 자, 처분 예정일은 당기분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전기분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문제 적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요 밑에 거는 우리가 만져야 될 건 없어요. 그래서 없고 그냥 그 상태에서 전표 추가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반 전표에 다섯 건 어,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일반 전표에 다시 한 번 더 조회를 해줍니다. 요렇게 해주면은 요렇게 이제 하나, 둘, 셋, 요렇게 이제 세 건이 뜨고, 그럼 선생님 나머지 두 건 어디 갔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그 다음 연도에서 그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삼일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나머지 두 건이 이제 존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행할 부분이 이 재무상태표에서 이 대차 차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FAT 일 급 하다 보면은 제일 긴장되는 순간 중에 하나이고요. 근데 이 대차 차익이 나오는 순간 그 밑에 있는 실무수행 평가에서 분명히 영향을 미친다는 걸 수험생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십이월이고요. 자, 엔터 쳐줍니다. 자, 어, 없습니다. <laughs> 예, 없어요. 예, 정확하게 제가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없고요. 혹시나 내가 만약에 대차 차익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이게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은 그 원인을 하나하나씩 그 입력해 놓은 걸 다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 대차 차익이 나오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대차 차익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은 그 비용 자체가 이제 오백 번대로 입력하지 않았나, 이걸 한번 확인해 줍니다. FAT 일 급은 어, 제조가 안 나옵니다. 왜? 판관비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입력 자체를 제조로 했는지 한번 어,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 경우에는요, 그 입력 자체에 이제 금액 오류가 있지 않냐 한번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대체로 금액 오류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오십, 그 몇 회차지? 오십육 회차인가요? 제가 그때 여기 오류가 나는 경우에 그 대처하는 방법이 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제 원인을 나중에 참고를 해서 한번 보실 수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확인이 되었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수정을 해줍니다. 수정을 함으로써 거기에 이제 결산자료, 결산자료 입력에 그 이제 다시 한번 더 전표 추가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어차피 마지막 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전표 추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이제 다시 한 번 더 전표 추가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재무상태표에서 요렇게 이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대차 차익이 없다 라고 하면은 올바르게 맞는 거고, 대차 차익이 지금 뭐 금액이 좀 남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이 문제 그냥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냥 실무수행 평가로 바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게 줄줄이 비는 소시지는 줄줄이 틀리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틀리는 구간만 틀리기 때문에 그 뒤쪽은 어쩔 수 없이 희생을 해야 돼요. 뒤쪽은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어, 거기에 이제 한번 연습을 해가지고 그 틀린 부분이 어떻게 틀렸는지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 원인 분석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대체해 보시면 돼요. 근데 시험 때는 확인할 시간새가 없기 때문에 그냥 푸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게 어, 어차피 이제 다 풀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어, 저는 지금 말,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제 현재 지금 제가 대처 차익이 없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어, 실무수행 평가, 자, 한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